Enjoy.
지금은 다섯 시 반입니다.
이게 작다. 저기 큰 거고.
저런 게 뭐라고?
저기 큰 비행기.
우리 거는?
작은 비행기.
우리 사고 나면 어떡해?
마오리타니아. 시진핑 막 죽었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귀엽다 이런 거. 가파르게 나오는데? 스무디 먹어 너. 음료 먹고 싶다며.
너무 비싸.
<laughs> 나는 야, 나 이걸 못 골랐는데?
요구르 어때, 요구르?
요구르라고 있는 거 맞아?
맞잖아.
난 또띠야.
고프레 어때, 고프레? 처음 보는 게 많다.
나 왜 안 됐나 제대로? 아, 아.
이거를 발라. 어우, 토마토 냄새 너무 센데?
어, 근데 진짜 맛없어 보여. It's okay?
오케이.
Yeah. Thank you. 얘 먹어볼래? 얘 맛있어.
좀만 먹어볼까? 먹어볼래, 이거?
맛있어?
지하철 되고 담배 가게 되고.
왜 이게 약간 명물이야?
그런가 봐.
우리 가, 갈, 갈 방향을 좀 정하고 갈까?
이 이천십칠 년에 죽었어? 이거 광장이래, 솔광장.
얘는 누구야?
자유형이 다르네.
이분, 이분 누구셔?
나폴레옹. 나폴레옹이 아니야.
<laughs>
개다, 개. 개야, 개.
그거, 그거, 콜럼버스.
어, 콜럼버스다, 콜럼버스.
어. 아, 그거, 그거라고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콜럼버스.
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아, 이거 뭐라고 하더라, 이걸?
문어. 모르겠어.
어, 맛있어 보인다.
따꼬. 따꼬인데, 근데 이게, 이게 피가 달라.
십사 유로야, 십사 유로.
야, 아니, 이게 십사 유로면 괜찮은데? 세 피스에?
하나야, 하나 아니야?
아니야, 세 피스. 진짜 비싸. 아, 근데 게살이 들어갔네.
아! 어, 이거 맛있겠다.
와, 냄새, 야, 냄새가 진짜 맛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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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섯 개, 그럼 맥주 하나 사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생맥.
응. 아, can we mix? Can you, 아, can we mix? 아,
아, 오케이, 파이브.
아, and jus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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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Can we? Yeah. Excuse me, what, what is this? What is this fish? Uh, boquerón. Boquerón? Anchoa. I'm sorry? Ah, anchovy. Ah, got it. Can we get a receipt? Can you get a receipt? Thank you. 그래.
알았어.
맛있어? 왜 이렇게 못생겼지? 락킹할 것 같아. 야, 나도 써볼래. 별론데, 이거? <laughs> 벌써 웃겨.
<laughs> 야, 너 그거 할 것 같아. 너, 어, 짱구 완전이요.
짱구, 약간 원장, 원장님인데? 눈 이상해져 있네.
그건 실제로 이상해서 그래. 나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입을까?
잘 입어봐.
나 이거 가방 별로야?
약간 이걸 빼봐, 오히려. 이걸 뺀 게 나아. 아, 진짜로.
아, 이래야 지디 할 수 있는 거야?
바다 갈 때 입으면 되지 않을까?
야, 근데 나 괜찮지?
완전 좋아.
얼마나 푹신한지만 보자. 아,
오, 좋은데?
어우. 애들 타고 있는데.
야, 그 솔로 지역에서 그네 타는 사람 알아?
<laughs> 아니? 아, 선택 안 돼서? 야, 저기는 물도 나온다, 경민아. 저기, 저기. 뒤에, 뒤에. 안 시원한데? 찝찝한데?
나 이렇게 생각해.
저희가 사온 거 피자, 가지, 가지 요리, 치즈, 후무스, 빵.
크지 않은데, 그렇게 생각.
아니 근데 이거 무조건 오븐에 돌려 먹어야 맛있는 거야.
그렇네.
오븐 켜봐 일단. 켜보자.
불 나는 거 아니야?
에이. 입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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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뭐 이렇게 어려워. 첫 번째가 맞는 거 아닐까, 무조건? 이게 하는 게 원래 그건데.
이렇게 해봐.
야, 가지가 이만한 게 있어?
아까 다 크긴 하더라, 채소가.
핫도그
왜 크지, 여기 채소가?
호주에서 왔어. 어어어. 야, 기름이 뽀글뽀글 올라오네.
되고 있겠지?
오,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어, 너무 따뜻하다, 근데.
아, 너무 맛있을 것 같다.
나초인데, 거의?
나초라고 생각하고 먹자. 뭐 먹었어? 가지?
어, 먹어.
너무 뜨거워서 모르겠어?
맛이 없어.
진짜?
약간 끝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약간 끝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어, 어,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먹어봐. 기차에서 뭐 사 먹을 수 있나?
못 사먹을 것 같아. 약간 윈도우즈 배경화면 같이 생겼는데? 약간 오버워치 map 중에 약간 이런 map이 있는데.
그거 새로 나온 거.
옛날 건데, 옛날 거?
아니, 옛날 거, 그니까.
지브롤터?
아, 모르겠다.
약간 이런 느낌 있어.
나도 지브롤터 세대인데.
그 이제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 저기서 겁나 비벼야 되는 거.
그 문, 성문 있고?
어.
아, 아, 아. Yeah. Uh, can I get a one Toledo Mountains menu?
Okay.
Uh,
이거, 이거.
uh, traditional pastel, yes, two, and we will get a one seasonal beer,
No, we don't have season beer right now. The lager I P A, Pale Ale,
아, 그러면,
lager, B, I P A, Pale Ale, double version, double version.
I P A, Pale Ale, and a double Belgian, and dark beer.
뭐 먹을래?
나 그럼 아이피에이,
I P A,
One I P A and one Pale Ale.
Pale Ale, the, the other I P A,
Yeah. Pale Ale, Pale Ale, yeah.
Pale Ale, and the other
And the other is I P A? I have I P A.
아이, 아이피에이.
I P A. Okay, one hour. Okay, I put it.
좀 싸다.
에피타이저야 이게? 좀 짜네 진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 <laughs> 모르겠.
그니까.
배고파?
음. 근데 식당에 이런 돌, 돌벽이 있어도 되나?
되냐고? 그럼. 아니 그 먼지 안 나오게 방부 처리한 거야.
아, 그래? 아닌 것 같아.
안 나와. 해봐.
나오는데?
스페인은 안 돼 있나 보네. Can I get two general tickets, please?
스페인의 숨겨진 아니 이런데 벌레가 엄청 많은데 원래 벌레가 하나도 없어.
그니까. 너무 더워서 그런 거야?
습하지 않아서 그런가?
너무 건조하니까. 아니 이거 아니 이거 그냥 진짜 real 저기 안에 사람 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건너면 나오나? 톨레도요?
괜찮아, 생각보다.
어, 어.
이렇게 하라는 뜻 아닐까?
이러면, 이러면 유튜브에 못 담는데? 아. 아, 저긴 중간 그게 없는 것 같은데?
아래. 여기도 길이야, 엄연히.
아니, 길이긴 한데 여기 반대편 길이 아예 뭐가 없나 본데.
사람들이 자주 오지 않으니까.
<laughs>
절로 가는 거야.
어디로? 아, 일로 뛰어내리라고? 아, 뭐야, 있네.
어?
<laughs> 어, 많이 났네. 어, 뭐야. 어.
이 공간 왜 만들었어?
와.
여기로 가는 거야.
이거다. 야, 이, 이건 진짜 위험하다.
여기 약간 수로고 이건. 근데 이게 약간 돈을 많이 들이는 곳이라는 거지. 여기 가로등도 다 있어.
아, 그러네. 와, 저 물레방 얼마나 안 돌아갔으면 저기 나무가 끼어있냐? 어? 서클.
어. 이게 난간이지. 약간 데이트 spot이네 여기.
<laughs>
잠깐만.
으악! 신데?
Gracias. Bon, abajo, abajo.
야, 음. Gracias. Adiós.
Adiós.
<laughs> 맛있어? 너 익은 거 먹었지? 어때?
그냥
어, 엄청 신데?
좀 짧, 짧긴 한데 먹을만한.
그니까.
어, 과거에
근데 아무도 없네?
밤이라
여기 약간 대만 같다.
어디야?
어, 여기는 불 켜져 있는데?
유명한 거 아닌가?
어, 저기 경비 아저씨 있는데?
아, 끝났.
아. 어떻게 알았어? 끝났다고 하는지? 니, 아.
끝났대.
<laughs> Biblioteca cerrado? Abierta? 아, 오케이. Thank you, gracias. 여기요? Hola. Is available biblioteca?
음.
Avido?
¿Qué queréis hacer en la biblioteca?
¿Quieres?
¿Sacar libros?
We're just looking around.
Eh, ¿Llevártelo el, el libro a casa?
와, 너무 어려워.
A ver,
This library is a conservation library for old and new books.
아,
아, 옛날 책들.
Okay?
yeah.
It's similar a National Library of Spain,
응.
음,
but uh, only books um, um, printing in Madrid.
아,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It's similar.
음.
Okay, thank you for your translating.
And where can you find?
아, es coreano.
Ah, ah, coreano, pues, pues lo ha dicho en español, en Spanish.
<laughs> Just, just a little.
Ah, ¿sabes un poco?
<laughs> Okay, gracias.
¡Jope! Bueno, bueno, pues eso. Sí, a ver si me entiendes en español. No take in the third floor, no take a photo.
아, 아, 아. 아, 오케이.
Okay?